오늘은 대림절 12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리아의 찬가죠. 아주 유명한 마리아의 찬양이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원자 예수님을 임신했다라는 소식을 천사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기뻤을까요? 당혹스러웠을까요? 당혹스러웠겠죠. 네, 기쁘지 않았을 겁니다. 왜 처녀인데 어떻게 처녀가 임신을 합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고, 또 당시에 처녀가 임신했다면 간음한 여인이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따라서 이 마리아는 자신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든 어쨌든 임신했다는 그것은 마리아에게는 큰 충격과 두려움이었습니다. 천사는 이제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고 또 능력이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기 위해 친족 엘리사벳도 임신했다라는 이야기를 전하죠. 친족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몸입니다. 근데 임신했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야기해 줍니다. 마리아는 이제 엘리사벳에게 가죠. 왜냐하면 본인이 임신을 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신하게 됐는데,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신하게 된 엘리사벳 그 친족에게 가면 또 뭔가 같이 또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집에 갔더니 진짜 엘리사벳이 임신을 한 겁니다. 누구를 임신했죠? 예, 세례 요한이죠. 엘리사벳은 성령이 충만해서 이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마리아는 아, 정말 천사가 전한 이 소식이 사실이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주셨구나 라는 이제 생각을 갖게 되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엘리사벳 그 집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나눴을 겁니다. 그러면서 힘을 얻게 되고 용기를 얻게 되죠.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때로는 그 하나님의 일이 부담으로 올 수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버거울 수 있을 겁니다. 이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라는 것이 어쨌든 그 마리아의 사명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출산해야 할 사명이 있는 건데 그 사명이 어렵죠. 그러나 엘리사벳, 그 사명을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엘리사벳과 또 이야기를 통해 만남을 통해 힘을 얻게 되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또 은혜가 그 만남 가운데 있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함께 이렇게 믿음의 형제 자매와 함께 주님을 섬기고 또 교제하고 나누는 가운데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예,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과 교제하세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분하고 만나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데 그 찬양의 내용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지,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 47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자, 좀 전에는, 그 전에는 마리아는 걱정하고 근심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바뀌었죠. 그러면 이 마리아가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임신해서 기쁜 겁니까? 아니죠. 임신한 것은 기쁜 게 아니죠. 임신은 얼마나 큰 두려움과 불안함을 주겠습니까? 그것은 변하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내가 뭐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임신했다는 그 자체가 마리아에겐 큰 불안과 위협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자체가 기쁨은 아닐 겁니다. 그럼 마리아에게 있어서 기쁨은 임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쁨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에 내가 쓰임받는 것이 기쁜 거죠.
이것이 마리아의 기쁨의 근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쁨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왜 기뻐합니까? 왜 우리는 행복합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얻고 싶은 것, 내 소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뻐합니까? 물론 그것도 기쁘죠. 그러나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을 때 그 기쁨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기쁨일까요? 여러분, 이 기쁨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가운데에 누리는 기쁨이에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쁨. 그럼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많이 있죠. 그러나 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 우리의 기쁨이다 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인 거예요. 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난해도 병들어도 세상적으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때문에 기뻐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부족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에 대한 기쁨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쁨, 구원의 기쁨, 구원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48절이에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마리아는 자신의 비천함을 하나님께 돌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내가 참 비천한데 나 같은 비천한 여인을 하나님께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이 말씀인데요. 이 고백인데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리아가 실제로 비천한 삶을 살았을까요?
막 먹을 것이 없어서 구걸하고 다니고, 뭐 옷이 없어가지고 막 헐벗고 다니고, 정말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렇진 않죠. 세상적으로 비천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돌보셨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 비천함이 무엇인가? 마리아는 자신의 비천함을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는 자신이 비천한 자임을 알지 못합니다. 물론 이제 사람마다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나 그 열등감은 비천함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성령 충만해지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비천한 자임을 깨닫게 되죠. 지난 화요일에 다윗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회개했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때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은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은혜다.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자신의 비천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비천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 열등감이 아닙니다. 열등감과 비천함은 달라요. 열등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비천한 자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왜요? 비천한 자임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긍휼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이 비천함을 경험하는 그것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겸손과 열등감은 다른 거죠. 열등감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부족하다는 걸 깨닫는 거고, 이 비천함과 겸손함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는 게 비천함이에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부족하며 열등감을 갖고, 내가 그 사람보다 좀 잘나면은 교만해지고 거만해지죠. 그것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겸손한 여인이었어요. 왜? 자기의 비천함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복을 주시고 그녀를 긍휼히 여겨주신 겁니다. 누가복음 1장 49절 50절이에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누구에게 임합니까? 두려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여기서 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함이죠. 이 하나님의 경외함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비천하구나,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그러한 자신의 비천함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비천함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많은 걸 가지고 명예를 갖고 많은 사람들이 아, 훌륭하십니다, 당신은 성인입니다 라고 추앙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가 비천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함을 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이 오늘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핵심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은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해서 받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긍휼은 내가 비천한 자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비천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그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고백밖에 할 게 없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비천함의 고백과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세요. 교만한 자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51절과 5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53절 뒷부분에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편이구나, 하나님은 부자를 싫어하는구나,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난해도요 교만한 사람이 있어요. 가난해도, 부자여도요 비천한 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비천함을 고백했잖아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 자신의 비천함을 인정하지 않은 자, 거만한 자, 내가 마치 뭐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무시를 하고 함부로 대하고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내가 당신하고 어떻게 어울려 하면서 뭔가 이러한 거만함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이 있어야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가 긍휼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52절 뒷부분 53절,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하나님께서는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주린 자에게 배부르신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무조건 돌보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게으르고 나태해서 가난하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가난하다고 해서 그를 긍휼히 여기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비천한 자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늘 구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비천한 자를 높여 주십니다. 사실 우리는 비천한 자예요. 이 대림절 이 기간에 자신의 비천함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높여준다는 것이 사회적으로 뭐 신분이 바뀐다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래서 높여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존귀히 여김을 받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 버겁고 부담스럽고 힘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그 깨달음으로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기뻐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가 비천한 자임을 깨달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존귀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